김수현과 김지원 마리나 베이 샌즈에서의 로맨틱한 비밀을 폭로해 팬들을 흥분시키다. 화려한 한국 연예계에서 스타들 간의 관계를 암시하는 작은 힌트조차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기에 충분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흥미로운 소문난 커플로 꼽히는 김수현과 김지원은 매번 팬들에게 궁금증을 안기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연인 관계를 인정한 적은 없지만 그들의 미묘한 행동은 종종 논란을 불러일으킵니다. 최근 마리나 베이 샌즈에서 찍힌 두 사람의 사진이 팬들의 관심을 다시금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눈길을 끈 것은 두 사람의 놀랍도록 비슷한 헤어스타일이었습니다. 세련되면서도 절제된 우아함을 강조한 헤어스타일은 단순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주었고, 이 정도의 조화가 우연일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팬들에게 남겼습니다. 흥미롭게도 이런 우연이 처음은 아니었습니다. 두 사람은 맞춘 듯한 의상이나 색상 조합, 심지어 시계나 반지와 같은 액세서리까지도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그들의 사진 촬영 장소 선택마저도 묘한 연관성을 띠며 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눈썰미 좋은 팬들은 또 다른 세밀한 연결점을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김지원이 한 번은 김수현이 인터뷰에서 착용했던 목걸이와 거의 동일한 디자인의 목걸이를 착용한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두 사람의 소셜미디어에 게시된 사진들은 비록 함께 등장하지는 않았지만 배경이 놀랍도록 비슷한 경우가 많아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시각적인 힌트 외에도 두 사람이 서로에 대해 언급한 말들은 더욱 많은 추측을 낳습니다. 김수현은 김지원을 함께 작업한 배우 중 가장 뛰어난 배우 중 한 명이라고 공개적으로 칭찬한 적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 김지원 역시 김수현의 탁월한 연기력과 따뜻한 성격에 대한 존경심을 표현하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팬들은 그들의 절제된 행동과 감정이 묻어나는 교류 덕분에 숨겨진 커플이라는 별명을 붙였습니다. 두 사람은 루머에 대해 침묵을 유지하고 있지만 각종 행사에서 보여주는 따뜻한 미소와 공유된 순간들은 더 깊은 관계를 암시하는 듯 보입니다. 그들이 실제 커플인지 여부는 알 수 없지만 김수현과 김지원 사이의 시너지는 여전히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우아함, 재능, 그리고 부인할 수 없는 케미스트리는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 팬들에게 꿈같은 커플로 다가옵니다. 공식적인 확인 여부와 상관없이 그들의 함께 있는 모습은 끝없는 흥미를 불러일으키며 전 세계 팬들의 변함없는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민희진, 애더밋 하이브에서 퇴사, K-POP 산업에서의 전환점.
하이브의 자회사인 에더의 전 씨이오인 민희진이 공식적으로 퇴사 소식을 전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 민희진은 오늘 하이브와의 주주 계약을 종료하고 에더의 내부 이사직에서 사임하게 되었다 고 발표했다. 이는 그녀의 오 년간의 여정을 마무리하는 순간이며 그동안 업계에 큰 영향을 미친 민희진의 퇴사는 K-POP 산업 전반에 중요한 변곡점을 나타낸다. 민희진의 퇴사는 단순한 개인의 경력 변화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가 에더에서 맡았던 역할과 그동안 쌓아온 업적을 고려할 때 이는 K-POP 산업 내에서 큰 변화를 예고하는 사건이다. 민희진은 누지연즈의 성공적인 론칭을 이끌었고 그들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혁신적인 접근 방식으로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었다. 그러나 그녀의 퇴사는 그동안 이어진 내부 갈등과 논란 속에서 이루어졌다. 하이브와의 갈등, 신뢰의 붕괴. 민희진은 그녀의 퇴사를 발표하면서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시작된 불법 감사 사건으로부터 비롯된 하이브와의 칠 개월에 걸친 갈등을 언급했다. 민희진은 이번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으며 에더를 사월 이전의 원래 상태로 되돌리기 위해 노력했다고 밝혔다. 또한 그녀는 하이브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해주길 바랐으며 누지연즈를 보호하려는 노력 중 왜곡된 내부 환경에 직면했다고 전했다. 그녀는 사월에 보낸 내부 고발 이메일이 그 노력의 일환이었다고 덧붙였다. 이러한 갈등은 단순한 회사 간의 의견 차이를 넘어서 민희진과 하이브의 경영 철학과 접근 방식의 차이를 여실히 드러낸다. 민희진이 에더의 씨이오로서 이끌었던 방식과 하이브의 전체적인 방향성 사이에 충돌이 있었고 결국 이는 그녀의 퇴사로 이어졌다. 리더십 유산과 창의적 비전. 민희진의 퇴사는 에더에 있어 중요한 변곡점이다. 그녀는 누지연즈의 성공적인 론칭뿐만 아니라 K-POP 산업 내에서 기존의 틀을 깨는 새로운 방식으로 에더를 이끌었다. 누지연즈는 그들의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 패션, 그리고 브랜드 구축 방식으로 전 세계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이는 전적으로 민희진의 비전과 리더십 덕분이다. 민희진은 K-팝의 전통적인 홍보 방식을 뛰어넘는 자연스럽고 자유로운 이미지를 추구했다. 그녀는 아이돌들이 더 진실되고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장려했으며 이는 글로벌 팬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다. 누지연즈의 성공은 단순히 음악적 성과를 넘어 새로운 K-팝의 가능성을 제시한 사례로 평가된다. 하지만 하이브와의 갈등은 결국 민희진이 자신이 설정한 비전대로 에더를 운영하는 데 한계를 느끼게 만들었고 이러한 갈등은 그녀의 퇴사를 불가피하게 만든 원인이 되었다.
민희진의 퇴사의 중요성. 민희진의 퇴사는 K-POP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K-팝의 글로벌화와 그에 따른 대형 기획사의 성장은 리더십과 창의성 간의 균형을 맞추는 문제를 불러일으켰다. 하이브와 같은 대형 회사들은 종종 상위 경영진의 비전보다 더 큰 기업 전략과 상호작용을 고려해야 하므로 민희진과 같은 창의적인 리더들이 겪는 어려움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다. 하이브는 방탄소년단, 비티에스와 같은 세계적인 아티스트를 보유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여러 다른 K-POP 그룹과의 협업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 그 영향력을 넓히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희진의 퇴사는 하이브가 가진 창의적인 리더십의 핵심적인 부분을 상실하게 되는 사건이다. 이는 향후 하이브가 어떻게 K-팝의 발전을 이끌어 나갈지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진다. 민희진 없는 에더의 미래. 에더는 민희진의 지도 아래에서 빠르게 성장했으며 그녀의 창의적 비전은 그룹의 성공을 이끈 원동력이었다. 그녀의 퇴사 후 에더의 미래는 불확실해졌다. 루지언즈라는 막강한 자산을 보유하고 있지만 민희진의 리더십이 없이는 과연 같은 수준의 성공을 계속 이어갈 수 있을지 의문이 든다. 에더의 후속 경영진은 민희진의 방식처럼 혁신적이고 차별화된 방법을 고수할 수 있을지, 아니면 하이브의 전반적인 경영 철학에 따라 더 전통적인 접근 방식을 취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루지언즈의 성공은 민희진의 독특한 접근 방식 덕분이었기 때문에 이를 재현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을 것이다. 민희진의 퇴사 이후 민희진의 퇴사는 그녀의 경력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는 순간일 수 있다. K-POP 산업에서 이미 큰 영향을 끼친 인물로서 그녀는 앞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아갈 가능성이 크다. 그녀의 창의적인 비전은 앞으로도 K-팝뿐만 아니라 다른 산업에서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이다. 결론, 시대의 끝, 새로운 시작. 민희진의 퇴사는 K-POP 산업에 큰 파장을 일으킨다. 그녀의 퇴사는 창의성에 대한 추구와 대기업 경영 간의 충돌이 어떻게 발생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 리더가 직면할 수 있는 어려움을 잘 보여준다. 앞으로 민희진이 어떤 길을 걸을지, 그리고 에더과 하이브가 그녀의 빈자리를 어떻게 채워나갈지에 대한 관심이 쏠리고 있다. 그녀의 유산은 K-POP 산업에 오래도록 남을 것이다.